안녕하세요. 오늘도 일본어입니다. 오늘은 오십팔 번째 일본의 상용 한자로 마을을 나타내는 한자 보실 거예요. 쓸 때는 이렇게 써주시고요. 이 아이는 총 일곱 개의 획으로 되어 있고 이 자체가 부수인 아이래요. 그 다음에 얘는 엔 포 정도에 해당하는 한자라고 합니다. 한국어로 찾아보니까 밭두둑을 나타낼 때는 정, 그 다음에 빈 터를 나타낼 때는 전, 이라고 해서 저희는 얘를 밭전으로 알고 있죠. 자, 훈독할 때는 마치라고 읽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음독할 때는 초라고 읽어주시면 되는데, 저는 이 마치라는 발음 중에 거리를 나타내는 한자 있거든요. 이 거리 가짜인데 얘도 마치라고 읽어요. 그래서 얘랑 많이 헷갈려 했던 것 같아요. 자, 그럼 마치 들어가는 말 보시면은요, 그 마을 안에 있다 라고 할 때 이렇게 쓰시고 훈독해서 마치나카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항구도시라고 할 때 항구의 항, 그 다음에 마을이라고 할 때 얘를 써줘서 미나토마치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초 들어가는 발음 보려고 하는데, 일본의 행정구역을 나눌 때 뭐 제일 크게는 도도후현 있잖아요. 도도후켄. 그 밑으로 있는 게 시를 나타내는 시, 다음에 마을의 마치, 더 작은 단위의 마을의 무라. 이 아이 발음이 시, 초, 손이라고 해요. 근데 행정단위로는 시가 제일 크고요. 뒤로 갈수록 작은 행정단위라고 하더라고요. 여기까지 오십팔 번째 일본의 상용 한자 밭두둑이나 빈터를 나타내는 한자였습니다.